K-푸드 열풍이 오뚜기를 피해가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인 수출은 늘고 있지만 미국 시장에서는 성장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뚜기는 지난해 미국 공장 증설과 영업 마케팅 전담 조직 신설 등 적극적인 투자 행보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상반기 미국 법인 오뚜기 아메리카 홀딩스의 매출은 오백이십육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오백이십팔억 원 수준을 겨우 회복한 정도입니다. 미국 법인은 지난 이천오 년 캘리포니아에 설립됐으며 이천이십삼 년 연간 매출 천사십사억 원으로 최대치를 찍은 뒤 지난해 팔백오십팔억 원으로 십칠 점 팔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같은 기간 순이익은 백이십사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올해 상반기 순이익도 이십일억 원에 불과해 전년 동기 대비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K-푸드 전반의 성장세와는 대조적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북미 지역 K-푸드 수출액은 이십사 퍼센트 이상 늘었지만 오뚜기의 미국 성장률은 이를 밑돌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오뚜기가 미국 시장에서 킬러 상품 부재로 경쟁사 대비 열세를 보인다고 분석합니다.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 씨제이제일제당의 비비고 만두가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힙니다. 불닭볶음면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폭발적 인기를 끌었고 비비고 만두는 미국 시장 점유율 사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뚜기도 브랜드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글로벌 캠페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진과 함께한 진라면 글로벌 캠페인 영상을 공개하고 진의 얼굴을 컵라면과 용기면 포장에 적용해 미국, 캐나다, 중국 등으로 수출을 확대할 계획입니다.